베이트 릴 추천 top three. 피사푼 카본 엑스씨에스 baitcaster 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오 점 오 오지의 무게와 팔 점 일일의 높은 기어 비율을 자랑하는데요. 빠른 릴링이 가능해 더욱 효율적인 낚시가 가능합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인데요. 이는 더 정확한 캐스팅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또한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죠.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스펙을 갖춘 카본 엑스씨에스 릴, 낚시 애호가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피사푼 알리오즈 사백 baitcaster 낚시 릴입니다. 이 릴은 최대 드래그 삼십팔 파운드를 지원하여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나고요. 특히 팔 플러스 일 베어링 시스템 덕분에 부드러운 회전이 가능해요. 기어비는 팔 점 일일로 빠른 릴링이 가능해 낚시의 재미를 더해줍니다. 담수와 해수 모두 사용 가능한 이 릴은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짜 미끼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. 이 릴 하나면 낚시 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. 이 제품은 티리노이어의 초경량 육 점 일 그램 스풀 미끼입니다. 이 낚시 릴은 다크 울프 오십 에스 모델로 기어비가 칠 점 일일이라 빠른 릴링이 가능해요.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죠. 특히 얕은 스풀 디자인 덕분에 라이트 게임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가짜 미끼를 사용해 다양한 어종을 노릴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